구루님들 namaste. 제가 지인들한테 요가를 한다고 하면 여성분들은 다양하게 궁금해합니다. 반면 남성분들은 더 이상의 질문은 없습니다. 점, 점, 점. 한 번씩 좀 특별하게 보는 것 말고는요. 그래서 요가는 원래 남성들의 운동이었고 안 쓰는 근육도 키우고 땀도 많이 나고 몸과 마음이 다 유연해지는 것 같아서 좋다고 얘기해줘도 아무도 요가를 등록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설득 실패. 도대체 왜 남성분들에게도 좋은 이 운동을 왜 안 하게 된 걸까요? 왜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운동이 되었을까요? 오늘은 여성분들이 요가를 많이 하는 이유에 대한 답변들을 여러 가지 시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이유를 알게 되면 요가가 남성분들에게 더 참여를 이끌고 대중화가 될 수 있는 초석이 되지 않을까요? 오랫동안 개인적으로도 궁금했던 주제입니다. 참고로 현재 꾸준히 남성의 비율은 늘고 있는 상황이며 앞으로 나올 내용도 성별의 차이라기보다 상대적인 사회적인 특징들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과거 인도에서 요가는 남성만을 위한 운동이었으며 특히 전사들의 심신을 단련하기 위한 수련법으로 고안된 운동이었다. 그리고 세계의 대부분 요가 프로그램의 개발자들은 남성이다. 그런데 문화체육관광부 통계자료에 따르면 2015년 국내 기준 요가를 하는 남녀의 비율은 여성이 97.6%, 남성이 2.4%였다고 하며 미국의 스포츠 마케팅 조사기관인 요가 저널에 따르면 2017년도 미국 기준으로 여성이 82.2%, 남성이 17.8%였다고 한다. 왜 이렇게 요가는 편향되게 변화했을까? 2019년도의 한 논문에 따르면 요가는 2000년대부터 대중매체를 통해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이때 많은 여자 연예인들이 요가 관련 영상물을 제작했고 여성의 몸매관리 비법으로도 많이 소개되었다고 한다. 즉 현대의 요가가 유입되는 과정에서 여성적 특징을 이용한 마케팅 때문에 초기에 여성적 이미지가 각인되었다고 보는 분석이다.
아.
또한 비슷한 시기에 높은 온도와 습도에서 하는 핫 요가가 여성들에게 인기였다고 한다. 그래서 심한 땀을 배출하는 핫 요가적 특성 때문에 의상은 간소화해지고 남성과 함께하는 것이 불편하게 되면서 여성 전용 스튜디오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한다. 이때부터 요가는 여성만의 공간, 운동이라는 인식을 생산했다는 분석도 있다.
아하.
현장에서 직접 이런 현상을 느끼고 고민하는 동기 요가 강사님들의 의견도 물어보았다.
와우.
패션이나 미의 기준도 미디어의 여성 롤 모델들도 아직은 날씬함을 선호한다. 그러다 보니 날씬하면서 탄탄 건강할 수 있는 운동이 필요한데 그게 요가랑 잘 맞는 것 같고 오히려 남성의 경우 아직도 근육이 많고 부피가 큰 건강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요가에 관심이 없는 것 아닐까 생각한다는 의견이 있다.
아하.
또한 요가는 유연해야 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관념이 자리 잡혀서 상대적으로 뻣뻣한 남성들은 선뜻 접근하지 않는 것 같고 근데 또 이 이유 때문에 여성들이 웨이트 같은 근력 위주의 운동보다 잘 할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쉽게 접근하는 것 같다는 답변도 있다.
아.
아울러 이미 여성의 운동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히고 나서부터는 일상이나 미디어에서조차 남성이 요가를 하는 모습을 보기가 힘들고 요가를 하고 싶은 남성들이 있더라도 이미 문화가 고착화되어 있다 보니 진입장벽이 더 높아지고 있어 더 접근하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 의견도 있었다.
음.
마지막으로 남중 남고 공대를 나오며 남성들과 오랜 시간 함께하고 요가를 오래 다니면서 느꼈던 개인적인 견해로는 상대적으로 남성들은 경쟁 논리적인 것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요가는 그런 특성이 없기도 하고 요가에 기반되는 영적이고 추상적인 가치들을 공감하기 힘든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후와.
그리고 남성들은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싫어하는 것 같다. 그래서 요가를 하면 상대적으로 몸의 형태나 근육량의 차이로 유연성이 필요한 동작에 실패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것들을 받아들이기 싫어서 힘들어서 요가에 도전하더라도 중간에 중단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다.
아쉽.
또한 운동하는 공간 자체가 여성들이 많고 노출이 있는 의상을 입고 하는 운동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남성들에게는 부끄럽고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불편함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다.
뉴뉴.
사실 지금까지 이런 이유들은 남녀의 상대적 고유 특성인 부분도 있지만 사회 문화적으로 만들어진 인식인 부분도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잘못된 고정관념의 한 형태일 수도 있고요. 요가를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요가가 보여지는 부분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직접 해보지 않으면 결코 알 수 없는 큰 가치들이 있죠. 그리고 정신적 휴식이나 육체적 정화 등의 이유로 현대에서는 더욱더 필요한 운동이 요가라고 생각합니다.
Yes, yes.
편견과 고착화된 관념을 바로잡아 요가의 진정한 가치를 더 공유하고 더 공평하고 통합된 요가 문화로 발전되었으면 좋겠네요.
하하하.
남성분들이 요가를 하는데 용기가 필요하다면 제 콘텐츠가 자극이 되어 더 많은 남성분들이 요가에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됩니다. 오늘도 요가합시다.